케이스에 이상 없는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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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네, 열이 없습니다.
그 다음 고무줄도 이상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
네, 아무 이상 없어요.
공도 이상 없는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.
네, 아무 이상 없습니다.
그러면 케이스를 고무줄로 이렇게 한번 감싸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한번 감싸겠습니다. 그러면은 공이 들어갈 틈이 없죠.
네.
제가 순식간에 케이스 뚜껑을 열 수 없는 상태고요. 현재 밑으로도 어느 구석이든 들어갈 방법이 없는 거죠.
네.
잘 보세요.